안녕하세요. 사십 대 이상의 운동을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친절한대학 이선의 트레이너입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우리의 하체를 탄력있고 튼튼하게 만들어줄 하체 근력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규칙적인 근력 운동은 중년 이후에 반드시 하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본인의 컨디션에 맞지 않는 운동을 하다가 부상을 입거나 과도한 부담을 주면 오히려 관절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하체 근력 운동 여덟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제 설명에 맞춰서 같이 따라해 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운동은 누워서 골반 들기 동작입니다. 먼저 자리에 천장 바라보고 누워주시고 두 다리는 구십 도 정도 각도로 될 수 있게끔 발 뒤꿈치와 엉덩이의 너비를 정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두 발을 지그시 눌러주면서 바지 앞주름을 펴내듯이 엉덩이 힘으로 골반을 천장 쪽으로 들어주시면 돼요. 돌아올 때도 바지 주름을 접듯이 엉덩이를 바닥에 내려두시면 됩니다. 하다가 허리가 이렇게 꺾여서 허리 힘으로 들리지 않도록 하복부 힘을 단단히 잡아준 상태에서 들어주셔야 돼요. 발바닥을 지면을 눌러준 상태에 유지하면서 골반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보세요. 양쪽 어깨도 조금 넓게 펼쳐져서 팔뚝 뒷면의 힘으로 어느 정도 바닥을 눌러주면서 같이 힘을 도와주면 되고요. 무릎이 약간 사선 앞쪽으로 쭉 뻗어지는 느낌을 사용하면서 골반을 높게 들었다가 내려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잠자고 있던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뒷면 근육을 깨우는 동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두 발을 동일한 힘으로 눌러주기. 다음 운동은 골반 들고 한 다리로 버티기 동작이에요. 동일하게 우리는 두 발을 눌러주며 골반을 천장 쪽으로 들어주시고 지지하고 있는 발바닥과 양손을 눌러준 다음에 반대쪽에 있는 다리를 들고 삼 초 정도 버텼다가 내려두시고 반대쪽도 번갈아 가면서 진행해 주실 건데요. 다리를 드는 순간 골반이 떨어지려고 할 거예요. 한쪽으로. 그렇게 되지 않도록 계속 골반은 평행하게 유지해 주시면 돼요. 자, 골반 높게 들어주시고 지지하는 발바닥과 양손을 눌러주며 다리 들고 삼 초 정도 버텨볼게요. 천천히 내려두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유난히 한쪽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쪽을 조금 더 오래 버티셔도 괜찮아요.
오늘은 뒤에서 한 다리로 하는 운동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누워서 한 다리로 힘을 쓰는 방법을 익힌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계속 골반 높이는 유지한 상태. 다음 운동은 네발 자세에서 다리로 원 그리기 동작입니다. 먼저 우리는 아기가 기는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다리 먼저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왼팔을 내려두고 오른손은 이렇게 지지하실 거고요. 거기에서 오른다리 이렇게 뒤쪽으로 뻗어서 준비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우리는 오른쪽 후면 엉덩이 힘을 쓰며 다리를 들어서 바깥쪽으로 터치 한번, 들어서 안쪽으로 터치 한번. 크게 무지개를 그리듯이 동작을 해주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골반이 너무 왼쪽 한쪽으로만 빠지지 않도록 계속 중앙축을 유지하면서 다리를 크게 돌려주세요. 오른다리 먼저 크게 크게 반원 그리듯이 돌려보세요. 한 다리 이십오 초 하고 반대다리 넘어갈 겁니다. 지지하고 있는 왼쪽 발가락도 콕 찍어서 세워줄게요. 반대쪽 갑니다. 오, 크게 반원. 다리를 움직이는 쪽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면서 다리를 크게 돌리고 있어요. 몸통의 힘도 많이 필요한 동작이에요. 다음 운동은 네발 자세에서 무릎 열기 동작입니다. 어깨 아래 손바닥, 골반 아래 무릎을 만들어주시고 발가락을 콕 찍어 세워서 머리부터 꼬리뼈를 일직선을 만들어주세요. 여기에서 우리는 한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었다가 모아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무릎을 열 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몸이 쓰러지지 않도록 중앙축을 유지하면서 가셔야 돼요. 몸통의 힘을 단단히 고정한 상태에서 옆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벌려주세요. 이 동작도 이십오 초 하고 반대쪽 다리 갈 거예요. 지지하는 바닥에 있는 손과 다리를 계속 밀어내 주셔야 돼요. 반대쪽 갑니다. 골반이 함께 열리지 않도록 골반과 양쪽 어깨는 바닥을 계속 마주본 상태.
다음 운동은 스쿼트입니다. 먼저 두 다리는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그리고 발끝의 방향을 살짝 삼십 도 정도 열어둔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힙을 그대로 수직으로 깊게 앉았다가 두 발을 눌러주며 끝까지 차렷으로 올라오는 동작을 가볼게요. 자, 그대로 발바닥 눌러주는 힘을 쓰면서 깊게 앉고 눌러주며 끝까지 일어나 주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는 하체 힘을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허벅지도 그리고 엉덩이도 힘을 같이 느껴주면서 끝까지 일어나 보세요. 중요한 건 상체가 이렇게 숙여지지 않도록 계속 저를 바라보시고 가슴을 좀 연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허리가 쓰이지 않고 정확하게 하체 근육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무릎도 두 번째 발가락 방향을 계속 바라보게 만들어주세요. 다음 운동은 런지 동작입니다. 먼저 두 다리를 앞뒤로 벌리실 거예요. 뒤에 쪽 보내는 다리는 까치발을 들어서 발을 십일자로 유지하실 거고요. 골반과 몸통이 정면인 상태 유지합니다. 손은 가슴 앞에 이렇게 합장한 상태에서 앞에 있는 다리 발바닥을 눌러주며 깊게 기역 니은자로 앉았다가 앞에 발을 눌러주며 일어나 주시면 돼요. 앞다리를 조금 더 타깃해서 사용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발바닥 눌러주며 깊게 앉고 올라오시면 돼요. 무릎이 흔들리지 않도록 계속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힘을 한번 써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는 무릎에 부상 없이 정확하게 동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십오 초 하고 반대쪽 다리 이십오 초 가겠습니다. 반대쪽 멀리 보내서 다시 깊게 안고 올라오기. 그래서 한 다리로 아무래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균형 감각이 좀 필요하죠. 너무 흔들리지 않게 천천히 하셔도 괜찮아요. 다음 운동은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입니다. 먼저 의자를 준비해 주시고요. 혹은 무언가 잡을 것만 있으시면 돼요. 앞에 있는 물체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머리부터 꼬리뼈를 살짝 사선 방향 일직선을 만들어주고 가볍게 앉은 상태 유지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한 다리를 뒤로 뻗으면서 지지하고 있는 골반을 더 뒤로 보내듯 가슴이 바닥 쪽으로 내려가줘요. 지지하고 있는 발바닥을 눌러주며 다시 일어나 주시면 돼요.
한 다리 이십오 초 진행하고 반대쪽 다리도 가보도록 할게요. 다리를 뒤로 뻗고 골반을 뒤로 보내주면서 더 내려갔다가 올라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골반이 너무 열리지 않게 바닥 쪽을 마주본 상태를 유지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엄청난 균형 감각이 필요한 동작이에요. 반대쪽도 똑같이 가볼게요. 뒤에 있는 다리는 많이 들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골반이 뒤로 빠지는 만큼 다리를 들어주시면 좋아요. 무릎도 살짝 일 센티미터 접어주고. 다음 동작은 스플릿 스쿼트입니다. 먼저 의자 앞자락에 이렇게 앉아주시면 되고요. 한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주면 그 위치에 발을 둘 거예요. 그래서 그쪽에 발을 지지해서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그리고 뒤에 있는 다리 발등을 의자 위에 올려두고 준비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앞에 있는 쪽 다리 발바닥 눌러주면서 깊게 접어서 앉았다가 발을 또 눌러주며 일어나 주시면 돼요. 이 동작은 앞에 있는 쪽 다리에 허벅지랑 엉덩이 근육을 좀 더 타겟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천천히 골반을 깊게 접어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면 돼요. 앉을 때 무릎이 살짝 나오긴 해도 되지만 골반을 밀면서 나오지 않도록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우리는 살짝 사선으로 앉듯이 무게중심을 조금 복숭아뼈 아래쪽으로 실어준 상태에서 가시면 돼요. 반대쪽은 발 옆에 두고 발등만 올려두시면 됩니다. 앞전에 한 다리로 동작을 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균형 잡기가 쉬워지셨을 거예요. 제일 난이도가 있는 동작이에요. 오 초 더 가볼게요. 깊게 앉고 첫 번째 운동은 누워서 골반 들기 동작입니다. 발바닥을 지면에 눌러준 상태에 유지하면서 골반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보세요. 양쪽 어깨도 조금 넓게 펼쳐져서 팔뚝 뒷면의 힘으로 어느 정도 바닥을 눌러주면서 같이 힘을 도와주면 되고요. 무릎이 약간 사선 앞쪽으로 쭉 뻗어지는 느낌을 사용하면서 골반을 높게 들었다가 내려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잠자고 있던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뒷면 근육을 깨우는 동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두 발을 동일한 힘으로 눌러주기. 다음 운동은 골반 들고 한 다리로 버티기 동작이에요. 자, 골반 높게 들어주시고 지지하는 발바닥과 양손을 눌러주며 다리 들고 삼 초 정도 버텨볼게요. 천천히 내려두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유난히 한쪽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쪽을 조금 더 오래 버티셔도 괜찮아요. 오늘은 뒤에서 한 다리로 하는 운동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누워서 한 다리로 힘을 쓰는 방법을 익힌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계속 골반 높이는 유지한 상태.
다음 운동은 네발 자세에서 다리로 원 그리기 동작입니다. 오른 다리 먼저 크게 크게 반원 그리듯이 돌려보세요. 한 다리 이십오 초 하고 반대다리 넘어갈 겁니다. 지지하고 있는 왼쪽 발가락도 콕 찍어서 세워줄게요. 반대쪽 갑니다. 또 크게 반원. 다리를 움직이는 쪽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면서 다리를 크게 돌리고 있어요. 몸통의 힘도 많이 필요한 동작이에요. 다음 운동은 네발 자세에서 무릎 열기 동작입니다. 몸통의 힘을 단단히 고정한 상태에서 옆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벌려주세요. 이 동작도 이십오 초 하고 반대쪽 다리 갈 거예요. 지지하는 바닥에 있는 손과 다리를 계속 밀어내 주셔야 돼요. 반대쪽 갑니다. 골반이 함께 열리지 않도록 골반과 양쪽 어깨는 바닥을 계속 마주본 상태.
다음 운동은 스쿼트입니다. 자, 그대로 발바닥 눌러주는 힘을 쓰면서 깊게 안고 눌러주며 끝까지 일어나 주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는 하체 힘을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허벅지도 그리고 엉덩이도 힘을 같이 느껴주면서 끝까지 일어나 보세요. 중요한 건 상체가 이렇게 숙여지지 않도록 계속 저를 바라보시고 가슴을 좀 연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허리가 쓰이지 않고 정확하게 하체 근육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무릎도 두 번째 발가락 방향을 계속 바라보게 만들어주세요. 다음 운동은 런지 동작입니다. 자, 그대로 발바닥 눌러주며 깊게 안고 올라오시면 돼요. 무릎이 흔들리지 않도록 계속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힘을 한번 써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는 무릎에 부상 없이 정확하게 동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십오 초 하고 반대쪽 다리 이십오 초 가겠습니다. 반대쪽 멀리 보내서 다시 깊게 안고 올라오기. 그래서 한 다리로 아무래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균형 감각이 좀 필요하죠. 너무 흔들리지 않게 천천히 하셔도 괜찮아요. 다음 운동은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입니다. 다리를 뒤로 뻗고 골반을 뒤로 보내주면서 더 내려갔다가 올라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골반이 너무 열리지 않게 바닥 쪽을 마주본 상태를 유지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엄청난 균형 감각이 필요한 동작이에요. 반대쪽도 똑같이 가볼게요. 뒤에 있는 다리는 많이 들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골반이 뒤로 빠지는 만큼 다리를 들어주시면 좋아요. 무릎도 살짝 일 센티미터 접어주고. 다음 동작은 스플릿 스쿼트입니다.
천천히 골반을 깊게 접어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면 돼요. 앉을 때 무릎이 살짝 나오긴 해도 되지만 골반을 밀면서 나오지 않도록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우리는 살짝 사선으로 앉듯이 무게중심을 조금 복숭아뼈 아래쪽으로 실어준 상태에서 가시면 돼요. 반대쪽은 발 옆에 두고 발등만 올려두시면 됩니다. 앞전에 한 다리로 동작을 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균형 잡기가 쉬워지셨을 거예요. 제일 난이도가 있는 동작이에요. 오 초 더 가볼게요. 깊게 앉고. 네, 이렇게 오늘 운동이 모두 끝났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운동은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앞으로도 저와 함께 열심히 운동하면서 건강한 몸을 만들어 가요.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